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이 생겨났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 예언자들을 따라갔습니다. 이단이 생긴 것은 초대교회 때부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대로 해석하였고 또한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사람들을 이용한 일들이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습니다. 바른 믿음이 아니라 다른 믿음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단이 생기는 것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부인하고 한 사람이라도 믿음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이단들이 생겼다는 것은 그만큼 교회를 싫어하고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부정하려는 악한 세력들이 성행하였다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것에 대한 경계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난 것 같이 여러분 가운데서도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들은 파멸로 인도할 이단을 슬그머니 끌어들이고 자기들을 값주고 사신 주를 부인함으로 임박한 멸망을 자초합니다. 거짓 선지자들, 이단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님을 부인합니다. 그들의 특징은 바로 주님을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라갈 것입니다. 2절, 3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들의 방탕한 길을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때문에 진리의 도가 모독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탐욕으로 인해 꾸며낸 말로써 여러분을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된 적이 없으며 그들의 멸망은 잠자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이단들이 요즘은 어디에서 활동할까요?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높다고 하여 그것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자극적인 말들을 쏟아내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십시오. 그들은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조회수를 올리고 그것으로 자신의 명예를 높이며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위와 명예를 위하여 또한 수입을 위하여 사람들을 이용하고 교회를 공격하며 사람들을 비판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러한 목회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혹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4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 심판 때까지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놓으셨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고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범죄하였고 또한 하나님을 비방하는 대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셨고 또한 베드로는 그 내용을 홍수 심판으로 말씀하시면서 노아의 8 식구만 구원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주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시험에서 구해내시고 불의한 사람들을 심판날까지 형벌 아래 가두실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외적으로는 코로나를 비롯하여 사회적인 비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내적으로는 이단과 잘못된 가르침과 신학의 부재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사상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를 유지해왔던 가치관들이 무너지게 되고 또한 교회의 리더들과 어른들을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은 의롭다고 주장하며 사람들에게 돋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 가운데 생겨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가치관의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분별하지 못한 채 여기저기 클릭하며 떠돌아다니는 영혼들이 이 시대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탄은 그러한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고 항상 우는 사자처럼 노려보며 그들을 공격하려고 틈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만 합니다. 베드로는 초대교회 때부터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이야기하며 이들이 하나님 앞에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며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서는 영적 분별력과 또한 바른 믿음을 갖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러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교회를 이끌어 오셨고 교회의 부흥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화려한 언변과 무엇인가 사람들을 끌어들일 만한 그러한 것들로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이 부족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전하며 말씀대로 살고자 실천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의 교회는 유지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바르게 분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짓 선지자들 또한 이단들이 교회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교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 때문에 이단들이 생겨나고 그 이단들이 성행하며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교회들이 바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며 건강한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바른 믿음을 갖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혼란한 시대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